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리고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 위에 우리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읽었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절망에서 희망의 노래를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자살률이 OECD 국가 중에 1위라고 그렇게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청소년들의 사망 원인의 1위 또한 자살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 들어서 청소년들의 자살률이 아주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을 사회에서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여서 아동기 부정적 경험과 자살의 상관관계를 연구하여 발표하기에 이르렀던 겁니다. 청소년들의 자살은 부모들의 불완전함과 관련이 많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원인들입니다. 신체 학대, 정서 학대, 자녀들에 대한 방임, 성폭력, 이혼, 부모 우울증, 편부, 편모 가정, 부모 조기 사망, 잦은 부부싸움, 부모 수감 등 이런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 겁니다. 이 많은 항목들 가운데 6가지 이상에 해당되는 자녀들은 그렇지 않는 자녀들에 비해서 자살률이 5,000배 이상이 높았다라고 하는 이런 통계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살 불필요한 죽음이라고 하는 이런 책을 저술했던 바스만 박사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경험들이 우리 아이들 자신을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해서 자살로 몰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처가 있는 아이들에게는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너는 소중한 아이야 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것이 청소년들의 자살 예방에 아주 중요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로 인하여서 마음에 고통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당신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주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절망은 환경이나 상황 자체보다는 그 환경이나 상황을 뛰어넘어설 수 없는 두려움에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삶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가 지금 8개월 이상 지금 장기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지쳐 있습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생활고로, 경제적인 생활고로를 겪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업장이 힘듭니다. 직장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정 경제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은 생계형 자살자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 말씀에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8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어떤 사건 때문이었는지 모르지만 사도 바울은 살고 싶지 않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사역을 감당하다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났겠지요. 전도를 하다가 매를 맞기도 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동역자들이 등을 돌리고 배신을 하기도 하고, 감옥에 갇혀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것은 살 소망을 잃어버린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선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절망 중에 선택한 희망, 그 희망의 근거가 도대체 무엇이냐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만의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하나님만의 신앙. 바울은 절망 중에 하나님을 기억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인가, 누구인가를 묵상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묵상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결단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인간이 당하는 어떤 문제든지 해결할 만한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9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절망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자기라고 하는 이 우상을 내려놓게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교육 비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라는 이 한마디 고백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내 생각, 내 계획, 내 능력을 신뢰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깨뜨리기 위해서 고난의 현장으로 몰아 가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만이라는 표현에 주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과거에 바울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도 믿고 하나님도 믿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의 학력, 자기의 가문, 자기의 능력도 믿었고 하나님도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지금 사형 선고를 받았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심한 고생을 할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결단하게 된 것입니다. 나도 하나님도의 신앙이 아니라 나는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주셔서 위기로 고난 가운데로 몰아가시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것은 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찰스 콜슨은 미국 닉슨 대통령 시절에 대통령 특별 보좌관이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말미암아 닉슨 대통령이 하야를 하게 되어지고 찰스 콜슨은 감옥에 수감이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그가 붙들 수 있는 권력이나 능력이 아무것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차디찬 감옥의 그 바닥에 앉아서 성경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C.S. 루이스의 신앙 서적을 접하게 되어집니다. 그는 감옥 안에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찰스 골슨은 인생의 벼랑 끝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는 감옥에서 나와서 교도소 선교회를 조직하여서 수많은 감옥 안에 있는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찰스 골슨은 나중에 종교 템플상을 수상을 하게 되어지고 오늘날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지도자 중에 한 명이 되어져 버렸던 겁니다. 하나님이 벼랑 끝에 서 있는 그를 만나 주셨던 것입니다. 벼랑 끝에서 세상 권력도 자신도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질병을 만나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만나고 가정의 위기를 만나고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벼랑 끝에 서 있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내 생각, 내 방법, 내 경험, 그리고 사람을 의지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벼랑 끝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떠한 환경 속에 있습니까? 지금도 나는 벼랑 끝에 서 있다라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 이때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그 희망을 찾을 수 있었던 근거는 무엇입니까? 지난날에 만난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한번 저를 따라서 하시오. 지난날에 만난 하나님. 바울을 절망 중에 일으킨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거에 하나님을 만났던 경험, 체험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오늘이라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 그 동굴 속에서 지난날 과거에 수없이 위기 가운데서 그를 지켜주었고 도와주었던 하나님을 기억해 내었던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도와주실 것이요, 앞으로도 나는 수많은 위기를 만날 것이지만 그때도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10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과거형입니다. 또 건지실 것이며 현재형입니다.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바라노라, 미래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과거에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근거가 되는 하나님 말씀을 잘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이 되려면 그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실제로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말씀을, 성경을 로고스와 레마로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로고스를 기록된 말씀이라고 한다면 레마는 내가 체험한 말씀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로고스 기록된 말씀을 알고 있지만 레마, 체험한 말씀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신앙의 힘을 얻기 위해서는 로고스도 중요하지만 레마, 체험한 말씀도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학교 졸업식에서 한 신학생이 성경을 들고서는 교수님, 저는 이 말씀을 붙들고 사역을 할 것입니다. 그때 교수님이 이 신학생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군이 말씀을 붙들고 사역하겠다는 것은 좋은 결심이야. 그러나 진정한 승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제군이 말씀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제군을 붙들어주는 경험이 필요하다네. 그때 제군은 진정 하나님의 사역자로 살아갈 것일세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난 과거의 말씀으로 고난을 이겨낸 사람은 결코 지금 이 순간 오늘을 내가 당하는 환난 때문에 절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과거에 나와 함께 하셨고 도와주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10년 이상 사울에 의해 쫓겨다니면서 수없이 죽음의 위기를 겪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다윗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수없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기르던 양들로부터 늑대와 사자와 곰들로부터 지켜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습니다. 골리앗 앞에서도 주눅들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물맷돌을 가지고 싸움에서 승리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과거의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였기에 사울로부터 여러 가지 어려운 위기 가운데서도 그는 절망하지 아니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과거에 살아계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과거에 나와 우리 가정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우리 가정을 지켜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는 체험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체험은 항상 말씀의 근거 위에서 이루어지지만 신앙의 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체험에서 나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4편 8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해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망을 이기는 희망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 말씀을 삶 속에서 체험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힘든 시대에 매일매일 버텨낼 수 있는 힘은 하나님 말씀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해 나가십시오. 그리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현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방송을 통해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 따라서 하시오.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현장이다. 그렇습니다. 바울을 절망에서 살린 것은 하나님만의 신앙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한 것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경험하게 한 것은 바로 기도를 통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온전히 드릴 때까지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믿음 신앙이 아닙니다. 기도가 바로 믿음을 경험하는 현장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조지 뮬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릎으로 인생의 싸움을 싸우는 것을 배우지 못한 사람은 아직도 기독교 신앙의 ABC를 모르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삶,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믿음이 없다는 말씀이죠. 바울은 절망을 해야 되는 자리에서 그는 절망을 거절하고 희망을 붙잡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나를 기도로 도와달라고 중보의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게 오늘 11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주변에 있는 성도들의 그 중보 기도의 힘으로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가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섬으로 바울과 비슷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 바울을 통해서 힘을 얻고 위로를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기도로 일어서게 되어지면 우리와 비슷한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그들 또한 그 고난 속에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미니카에서 사역하는 최광규 선교사님의 간증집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나라는 시도 때도 없이 태풍, 하리케인이 몰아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최광규 선교사는 하나님께 이 하리케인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를 하는 중에 자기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바알에게 절하지 아니했던 7,000명이 엘리야를 도왔듯이 7,000명의 기도에 동역자를 붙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7명으로 시작된 기도운동이 나중에 7,000명이 모여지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이 7,000명이 도미니카를 지켜달라고, 태풍으로부터 하리케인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달라고 중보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하리케인이 계속해서 발생이 되어졌지만 태풍이 불어오다가 소멸되거나 도미니카를 비켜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것이 다 우연이겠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이런 일이 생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건 우연이 아니다, 이건 기도한 결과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도미니카 정부도 이런 기적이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기도 군대를 창설하여서 최광규 선교사를 기도 대장으로 임명을 정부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공영방송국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 1시간 중보 기도 시간을 정규 방송으로 편성하여서 내어보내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거대한 전염병 앞에 인간이 어찌 할 줄 모르는 고통 속에 매일 매 순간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계속해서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태풍 마이삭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서 특별 새벽 기도의 주간에 태풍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가 특새 기간 중에 태풍으로부터 지켜달라고 기도했지 않습니까? 전국적으로 태풍으로 난리가 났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은 특별한 어려움이 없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또 이어서 아주 초강력 태풍 하이슨이 경남을 지나 대구를 거쳐 동해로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가 또 새벽 기도 시간에 태풍으로부터 지켜달라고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태풍이 갑자기 진로를 바꾸어서 조용히 동해안을 지나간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우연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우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연일 계속해서 재난과 재앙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염병과 홍수와 집중호우와 태풍과 이런 재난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몰려오는 가운데 우리의 삶의 터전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요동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절망 속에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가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재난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했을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지켜달라고 부르짖는 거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한 주간 더 특별 새벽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내일부터 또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드릴 때 여러분 가정에서 일어나십시오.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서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우리가 지금 안고 있는 문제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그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시대를 만났습니다.
우리가 절망을 하든 아니면 희망을 선택하든 그것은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어려운 문제 앞에서 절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희망을 가지겠습니까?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희망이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절망 중에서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절망 중에서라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앞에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 주신 그 말씀 붙들고 이 어려움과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